안녕하세요, 코인황제입니다. 이더리움이 오십이 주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무섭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때 가장 크게 수혜를 받을 준비가 된 코인이 있는데요. 두 배 이상 상승이 전망되고 있는 이 코인, 오늘 영상에서 공개하겠습니다. 이더리움이 주말간 사 퍼센트 넘게 올라주면서 한국의 대표 기업인 삼성의 시총을 뛰어넘었는데요. 이 이더리움이 올라가면은 보통 이더리움 생태계 안에 속해 있는 코인들은 이더리움이 올라간 거에 최소 두 배 이상 엄청나게 상승을 하기 마련인데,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코인 또한 마찬가지이고 기대 수익 백 퍼센트 이상 전망하고 있는 만큼 기대해 주셔도 좋고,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매매 타점까지 잡아드릴 거니까 영상 넘기지 말고 끝까지 꼭 확인하셔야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 코인에 대해서 설명해드리기에 앞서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에이아이 코인 두 가지, 바로 포르타와 클로 에이아이라는 종목인데요. 여러분이 매수하면 마법같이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이런 타점들까지 잡아드렸는데요. 이 두 가지 코인들 모두 제가 잡아드린 타점에서 각각 오십사 퍼센트, 오십팔 퍼센트가 올라주면서 말씀드렸던 일 차 목표가를 단 하루 만에 달성해준 모습이죠. 여러분들 영상 띄엄띄엄 보시면 이런 미친 타점들 그냥 놓치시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만 손해예요. 그쵸? 제가 누누이 영상 띄엄띄엄 보시지 말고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한다 말씀드리는 이유가 바로 시장에서 마땅히 벌어가야 할 수익을 벌지 못하고 벌써 저 두 종목 수익률만 합쳐도 백십 퍼센트 이상이 넘어가는데요. 천만 원씩 투자하셨으면 천만 원이 이천만 원으로 돌아오는 만큼 큰 수익인데 제가 밤낮 없이 분석해서 공짜로 알려드리잖아요. 하지만 직장인분들이나 애기 돌보느라 바쁜 주부분들 같은 경우에 유튜브 매번 챙겨보는 게 어디 쉽나요? 유튜브에서 두 종목 알려드릴 때 카톡방에서는 열 종목 알려드리고 안 잡았으면 잡았냐고 체크까지 해드리니까 수익을 놓칠 겨를이 솔직히 없는 상황입니다. 여기 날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월 이십이일 날 유니스왑 잡아드려서 단 하루 만에 레버리지 배율을 쓸 수 없는 업비트 비티씨 마켓에서 팔십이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내드렸는데, 매매방에서는 영상에서 따로 공개하지 않는 이런 핵심 종목들까지 실시간으로 타점 보이면 보이는 대로 바로바로 잡아드리고 있고 그만큼 수익률도 남다르죠. 영상과 매매방 종목의 차이가 그런 부분들에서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코인 황제의 매매방 참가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매매방에서 비밀 종목들과 제가 이 교육 영상들에서 남겨놓은 좋은 타점 잡는 방법까지 배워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래 기다리셨죠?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백 퍼센트 폭등 가능성이 있는 이 코인은 바로 오리진 프로토콜입니다.
이 오리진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 업비트에서 원화 상장이 되어 있는 종목들로만 매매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가 있는데, 현재 업비트에서 이 비티씨 마켓에만 상장되어 있는 종목이고, 암호화폐를 통해서 만들어진 그림을 거래하는 엔에프티 플랫폼에서 사용하는 코인인데요. 가격을 결정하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투자사 먼저 살펴보자면, 유튜브 창립자인 스티브 첸, 월드코인의 창시자 샘 울트먼이 회장으로 있었고, 코인베이스, 드롭박스, 에어비앤비, 그리고 레딧을 발굴해낸 와이 콤비네이터의 현 수장 게리 텐, 얼마 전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 신청을 한 미국의 소셜미디어 회사 레딧의 공동 창립자였던 알렉시스 오헤니언 또한 투자를 진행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름을 날리며 주가를 올리고 있는 이들이 아무 의미 없이 투자를 했진 않았을 거고, 일 티어 투자사인 판테라 캐피털, 그리고 스파르탄 그룹까지 이렇게 투자사들이 빵빵하다는 의미는 그들이 초기에 투자했던 이더리움, 솔라나, 폴카닷과 같은 엄청난 펌핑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기본적인 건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본격적으로 오리진 프로토콜 차트 같이 보면서 여러분들이 매수하시면 두 배 이상 수익 기대할 수 있는 미친 타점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주봉 먼저 확인해 보시면 장기적으로 하락을 가중시켰던 이 추세 라인, 이 추세 라인 또한 지금 벗어난 상황이고, 세력들이 보는 선으로 알려져 있는 이 검은 선 retest를 벌써 이렇게 여러 번 해주고 내려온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에 올리면 강력하게 펌핑이 나오지 않을까 보고 있고, 여기 캔들 따라가는 이 밴드 보시면 이렇게 밴드가 좁아질 때마다 큰 방향성이 나왔었던 이 볼린저 밴드 또한 좁아지고 있기 때문에 폭등의 무게가 점점 기울고 있습니다. 또 주봉상 큰 상승이 나오기 전 이 음봉 캔들이죠. 이 캔들은 추후에 이렇게 가격이 내려왔을 때 지지 라인 역할을 해주는데, 지금 보시면 완벽하게 이 부근 가격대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디테일한 분석을 거쳐야 시장의 허를 찌르는 그런 타점이 나오는데, 제가 지금 진행했던 이 분석법을 배우고 싶은 분들은 제 채널에 있는 교육 영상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질문은 정보방에 올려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장해 드리니까 정보방에서 뵐게요. 자, 그래서 오리진 프로토콜 매수 지금 가격대부터 삼공삼칠까지 분할로 천천히 매수해 주시면 되고, 일 차적인 목표가는 우선 삼십 퍼센트 오른 가격대인 사사삼공 잡아줄게요. 차트적으로 여러 상승 시그널이 겹치고 있는 만큼 크게 한번 떡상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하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최근 이 에이아이 코인들부터 이 유니스왑까지 폭등하기 직전 캐치해서 공유해드렸던 만큼 이번 종목도 그럴 거라고 생각하고 영상에서는 따로 공개하지 않는 이런 단타 종목들부터 길게 가져갈 올 한 해를 주도할 코인들까지 실시간으로 타점 받아가셔서 세 배, 아니 다섯 배 이상으로 시원하게 돈 복사하실 분들 오늘은 딱 열 분만 모집해 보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추천드린 이 코인들 모두 급등이 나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문의 주셨는데요. 이렇게 정보방 입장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꼭 영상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성함 남겨주시면 확인 후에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유튜브 닉네임 어느 분이 보내주셨는지 번호 확인이 조금 어렵다 보니까 방 입장 승인이 조금 늦어지고 있는데 오늘부터는 문자 남겨주시고 문자 주신 핸드폰 번호 뒷자리 네 자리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도 여러분들께 오직 돈 되는 정보들만 알차게 채워서 돌아올 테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